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토요일입니다. 열한 시 육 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한 해 아주 이제 한 해가 마무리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The biggest crypto losers this year. 이천이십이 년 올 한 해 동안에 가장 많이 돈을 잃은 사람이 누가, 누구일까요? 여러분인가요? 아닙니다. 여러분이 혹시 이분들보다 더 많은 손실을 내고 있다면 음, 댓글에 제보해 주시면 제가 이 언론사에 제보 대신해 드릴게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까지 무려 구십이 점 구 퍼센트의 손실률을 먹은, 그러니까 육백오십억 달러에서, 아, 육백오십억 달러에서 사십오억 달러로 그냥 주저앉아버린 바이낸스 씨이오인 창펑자오. 백 퍼센트 손실인 사람도 있습니다. 이백사십억 달러에서 제로로 영에 수렴해버린 샘 뱅크만 프리드. 그 다음에 무려 칠십오 퍼센트의 손실률 육십억 달러에서 십오억 달러로 주저앉은 브라이언 암스트롱 코인베이스의 씨이오입니다. 또 영에 수렴하신 분이 한 분 더 있네요. 에프티엑스의 co-founder 게리 왕, 이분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우리 리플랩스의 크리스 랄센 사십삼억 달러에서 이십일억 달러로 무려 오십이 퍼센트. 그래도 제일 선방 아닙니까? 그죠? 약 오십, 거의 절반 정도가 손실이니까 올해 최선방을 했다. 윙클보스 형제 사십억 달러에서 십일억으로 무려 칠십일 퍼센트, 칠십칠 퍼센트 손실. 자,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어, 베리 실버트 역시 영에 수렴했다. 백 퍼센트 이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죠. 칠십오 퍼센트 일 인, 일은 알케미 co-founder 이십사억 달러에서 이렇게 육억 달러로 무려 칠십오 퍼센트가 손실이 났습니다. 제목에 나온 제가 리플 투자에서 단 사 퍼센트의 손실만 슈퍼 세이브한 인물은 바로 리플랩 씨티오였던 제드 맥켈럽이었습니다. 그렇게 팔고 팔고 판다. 매일매일 제드 맥켈럽의 잔고를 우리가 체크했던 시대가 있었는데 올 한 해만 놓고 봤을 때는 이분이 승리자입니까? 이점오억 달러에서, 아니, 이십오억 달러에서 이십사억 달러로 단 일억 달러만 손실을 봤네요. 그분은 바로 이분이었다. 제목이 나온 분.
나머지 분들도 오십오 퍼센트, 아, 팀 드레이퍼도 진짜 선방했네요. 오십오 퍼센트. 마이클 세일러도 육십 퍼센트 <laughs> 선방했고, 야, 진짜 이런 분들, 마이클 세일러, 팀 드레이퍼, 아니면 아까 뭐 윙클보스 형제 이런 분들 있잖아요. 정말 날리는 분들이신데 이런 분들도 손실이 날 수밖에 없다. 그렇게 업, 손실이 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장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이 표는 제가 어제도 보여드렸습니다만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체크하고 있는 이 빨간색 부분 연봉입니다. 지금 연봉. 아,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십 년 이상 체크를 해봤는데 이렇게 back-to-back으로 더 쉽게 말씀드려서, 어, 빨간색 이 장, 장대 음봉이, 장대까지는 아니죠. 빨간색 음봉이 이렇게 되거나 또는 이렇게 연속으로 두 개 있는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다. 암호화폐 역사상 단 한 번도 없었다는 것이 그나마 우리가 내년을 기대해 볼 만한 그런 포인트가 아닌가. 계속 우상향하고 있죠. 결국 잔파도는 생기고 있습니다만 결국 계속 우상향하고 있다. 이런 부분도 잘 생각해 보시고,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이런 분들 손실, 손, 뭐 백 퍼센트는 빼겠습니다. 예외니까. 아니면 손, 아니면 손실 중 손실 중, 아니면 손실 중 손실 중, 자, 아니면 손실 중 손실 중 손실 중. 자, 이런 분들은 손실 중이잖아요. 저분들은 매도 버튼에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그 말은 곧 저들은 이 큰 트렌드를, 큰 추세, 큰 흐름을 보고 있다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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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우리도 생각해야 된다. 아, 그 저기 capitalism, 자본주의에 살고 있기 때문에 돈을 풀었다가 조였다가를 할 수밖에 없다. 그런 시점이 바로 이런 시점이더라. 나머지 때는 다 올라갔더라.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저는 올해, 오늘 이거 좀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 인무월려 필유근우, 멀리 보지 않으면 가까이 근심이 생긴다 라는 공자의 말씀이십니다. 아, 우리 손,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죠. 손웅정님께서 아, 가슴속에 새기면서 어, 인생을 살고 있는 분이신데, 멀리 보지 않으면 가까이 근심 생긴다. 반대로 멀리, 그러니까 멀리 보면 가까이에 근심이 없다는 말이겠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런, 어, 엄청난 메이저 자금을 운용하고 있는 그런 투자자들, 암호화폐 투자자, 리플 포함해서 그런 투자자들의 특징은 역시 멀리 보기 때문에 지금의 가까운 근심은 없다. 없을 것이다. 아까 어떤 분께서 우리 회원분이셨던 것으로 기억하는데, 어, 어디다가 댓글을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건 것 같은데요. 이거 다시 한번 할까요? 저희 회원분 중에서 한 분이 오른쪽 보시면 음, 여기 있다. 그렇죠. 우리 존경하는 오풍성한 회원님께서 손흥정님의 글귀와 해석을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셨어요. 그럼 제가 해석해드리고, 제가 답글은 적어놨습니다만 이렇게 직접 보시면서 한번 정리해 볼까요? 글귀 제가 답글을 이렇게 적어드렸습니다. 좀 여러분 밑에 있으니까 잘 안 보이죠? 제가 읽어드릴게요. 공자왈, 자왈, 인무월려, 필유근우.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깊은 사려가 없으면 반드시 가까운 근심이 생긴다. 저는 그래서 이렇게 답변을 우리 오풍성한 회원님께 드렸습니다. 삶을 멀리 봐라. 욕심을 버리고 마음을 비워라. 라는 의미로 다가옵니다. 라고 저의 소견을 댓글로 남겨드린 바가 있습니다. 사람이 깊은 사려가 없으면 반드시 가까운 근심이 생긴다. 영어로는 한 단어로 저는 비전이라고 적고 싶습니다. 비전이 없는 사람. 인생 살다 보면 비전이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비전이 없으면 말 그대로 근근히 살아간다 라는 말이잖아요. 근근히. 이 근자가 바로 가까울 근자겠죠. 근근히 살아간다. 눈앞에 것만 보고 그냥 살아가요. 그냥 아침밥, 점심밥, 저녁밥만 생각하면서 살아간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의 인생에는 제가 언젠가도 외람되게 말씀드렸습니다만 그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여러분께서는 굉장히 투자적인 면에서 고생을 많이 하셨을 겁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웃을 때도 있었습니다만 힘들 때가 더 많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아까처럼 메이저 운용, 메이저 자금을 운용하는 분들도 저렇게 힘겹게 손실 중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지금도 웃고 있는 이유는 미래에는 다 회복될 거라는 걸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요? 사람 인생에서 비전이 없는 사람은 아마 인생의 낙 자체가 크게 없을 겁니다. 당장 눈앞에 맛있는 삼겹살, 맛있는 고기, 맛있는 밥, 맛있는 술 이런 걸 먹는, 먹으면서 인생의 낙을 찾는 사람, 막 그런 분들 있잖아요. 막 이렇게 막 가끔 뭐 여러분은 아닐 거라고 생각하니까 말씀드리는 겁니다. 막 푸사에 소주 한 잔의 장점, 내 친구가 돼준다, 울음에 울면 달래준다. 뭐 다 좋은 말이에요. 다 좋은 말인데 그건 너무 눈앞에적인 이야기입니다. 아니면 뭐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지만 마약, 프로포폴 아니면 알코올 중독 이런 것들이 비전 없는 삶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요? 눈앞에 있는 쾌락만 추구한단 말이에요. 그 끝은 보지 않아도 그냥 훤히 보인다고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저도 늘 인생 살면서 비전을 가지려고 하는 이유도 제 인생의 목표와 크고 작은 목표를 가지려고 하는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천이십삼 년의 목표는 어떻습니까? 아직 시간은 약 열두 시간, 열세 시간 조금 부족하게 남아있습니다. 한 해 마무리 잘 해보시고요. 여러분께서 리플의 비전을 보셨다면 저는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저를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리플의 끝을 보고 싶습니다. 자, 두 번째 방송은 광고하지 않겠습니다. 이 분위기, 이 여운 그대로 여러분께 선사해 드리겠습니다.